안녕하십니까? 오승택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절구라는 뜻을 가지는 절구구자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이제 이미 아셨겠지만 절구라는 의미는 이 구자의 본래 의미가 아닙니다. 이 점은 이 구자가 들어가는 몇 개의 단어만으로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볼까요? 구치라는 단어를 먼저 생각해 보겠습니다. 구자의 본래 의미가 절구가 맞다면 이 구치라는 말은 절구와 이빨이라는 뜻이 될 것입니다. 하지만 국어사전에서는 어금니라고 설명하고 있습니다. 거꾸로 말하면 어금니는 절구 모양의 치아이므로 이 구치에서의 구자는 절구가 아니라 절구 모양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이 의미는 또 다른 단어인 구포에서도 알 수 있습니다. 구포 또한 절구와 화포라는 뜻이 아니라 포신이 구경에 비하여 짧고 사각, 즉 쏘는 각이 큰 화포, 즉 절구 모양으로 몸이 짧고 입이 큰 화포라는 뜻이 되므로 이 구포에서의 구 역시 절구가 아니라 절구 모양이라는 뜻이 되는 것입니다. 절구 모양, 즉 몸이 짧고 입이 큰 모양은 또 다른 단어인 구상화산에서도 나타나는데요. 사전에서는 이 구상화산을 폭발성 화산으로 산 높이에 비하여 화구의 지름이 큼이라고 설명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화산이 폭발할 때에 산 봉우리가 많이 날아가서 산의 높이는 낮아지고 입구는 커졌다는 말이죠. 그러므로 이 절구는 몸보다 입이 큰 어떤 것들을 대표하고 있다는 것을 아시겠지요? 그러면 이 절구로 대표되는 몸보다 입이 큰 것들에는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그리고 이 절구구자는 절구 외에 어떤 숨겨진 본래 의미를 가지고 있을까요? 우리에게 들려주고 싶은 어떤 이야기를 가지고 있을까요? 지금부터 이 절구구자를 자세하게 해부해 보겠습니다. 앞에서 보이는 것처럼 절구구자는 간단한 글자이지만 여러 가지로 설명되는 글자입니다. 그중 두 가지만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곡식을 찢는 절구의 단면을 그린 글자라는 설명입니다.
글자의 가운데 선들은 쌀과 같은 곡식으로 설명되기도 하고 마찰력을 높이기 위한 절구의 홈으로 설명되기도 합니다. 이러한 설명은 이 구자의 절구란 뜻에 충실한 설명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하지만 앞에서 간단하게 살펴본 것처럼 이 구자에 숨겨진 본래 의미는 절구가 아님을 살펴보았죠. 이 절구가 구치라는 말에서는 어금니가 되기도 하고 구포라는 말에서는 화포가 되기도 하고 또 옛 구자에서는 새가 앉은 자리인 둥지를 의미하기도 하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 여기서 공통점 퀴즈 나갑니다. 절구, 입, 어금니, 화포, 둥지 등의 공통점은 무엇일까요? 물론 1차 공통점은 입이 크다는 것이겠죠. 하지만 우리가 찾는 의미상의 공통점은 바로 어떤 큰 일을 이루도록 준비시켜 내보내는 곳입니다. 절구는 맛있는 음식을 만들어 내보내기 전에 거친 식재료를 부드럽게 찢는 곳이고요. 입과 어금니는 잘 소화되도록 내보내기 전에 음식물을 잘게 씻는 곳이고, 화포는 목표를 위해 탄환을 쏘아 내보내는 곳이고요. 둥지는 새가 어른이 되어 내보내기 전에 자라는 곳이 되는 것입니다. 때문에 이 구자를 절구라고만 설명하는 것은 너무 단순한 설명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이 구자에 대한 또 다른 설명 한 가지는 정수리뼈가 단단히 아물지 못한 어린 아이의 머리를 나타내는 글자라는 설명입니다. 이러한 설명은 아마도 아이 아자에 충실한 설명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이 절구 위쪽의 터진 모양이 갓난 아이 정수리의 발딱발딱 뛰는 연한 곳인 숫구멍을 표현한 것으로 본 것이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이러한 설명이 맞는다면 절구 아래쪽에 사람인이 아니라 산의 남자가 더해진 글자인 구자는 왜 장인이나 외삼촌이라는 뜻이 되었을까요? 이 절구가 숫구멍을 의미한다면 숫구멍을 가진 남자, 즉 사내 아이라는 뜻이 맞지 않을까요? 하지만 이 절구가 옛 구자에서처럼 큰 일을 이루도록 준비시켜 내보내는 곳인 집을 의미한다면 이 구자가 장인이나 외삼촌이라는 뜻을 가지는 것은 너무나 당연한 일일 것입니다. 구자에서의 남자는 집인 절구 아래쪽에 있어 집을 떠나지 않고 남아있는 남자가 되기 때문입니다.
다른 말로 하면 누군가를 큰 일을 이루도록 준비시켜 내보낸 남자가 되는 것입니다. 그러면 누구를 준비시켜 내보냈을까요? 아들일까요? 아니죠. 딸을 내보낸 것입니다. 이 구자의 뜻인 장인이나 외삼촌은 딸을 내보내서 결혼시킨 남편, 즉 사위가 아내를 준비시켜 내보내고 집에 남아있는 남자, 즉 아내의 아버지를 부르는 호칭이기 때문입니다. 외삼촌은 아내의 아버지의 형제를 부르는 호칭이죠. 여기서 장인집, 즉 처갓집은 실제로는 절구 모양이 아니지만 딸을 내보내 결혼이라는 큰 일을 이루었기 때문에 의미적으로 입이 큰 절구 모양이 되는 것입니다. 또한 집을 떠난 사람이 아들이 아니라 딸이라는 점은 아이 아자 위에 비우자가 더해진 예자에서도 바로 알 수 있는데요. 이 예자는 무지개 중에서도 수무지개가 아니라 암무지개를 의미하기 때문입니다. 거꾸로 말해서 이 암무지개에서 아래쪽의 아이 아자는 암컷인 아이, 즉 여자아이이기 때문에 집을 떠난 사람이 딸이 되는 것입니다. 하지만 실제로는 이 아이 아자가 남자아이까지 다 포함하므로 이 아자에서의 절구는 세상 밖으로 큰 일을 이루도록 준비시켜 내보내기 전까지 태아가 자라는 자궁으로 볼 수도 있겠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서 또다시 공통점 퀴즈 나갑니다. 절구, 집, 자궁 등의 공통점은 절구, 입, 어금니, 화포, 둥지에서처럼 큰 일을 이루도록 준비시켜 내보내는 곳이 맞을까요? 그렇습니다. 맞습니다. 그러므로 절구 구자에 숨겨졌던 본래 의미는 큰 일을 하도록 준비시켜 내보내다가 맞겠습니다. 그러면 이 큰 일을 하도록 준비시켜 내보내다 라는 하나뿐인 본래 의미는 절구 구자가 들어가는 다른 한자들에서도 공통 의미 역할을 할까요? 이 점은 다음 시간에 확인하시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오승택의 공통점 찾아 한자 속으로 책에 근거한 내용이었습니다.